예, 오늘은 빛깔 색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빛깔 색자는 보통 아동들이나 어, 학생용으로는 어, 밑에는 도마뱀을 뜻하는 파자입니다. 도마뱀, 어, 꼬리가 긴 짐승이죠. 어, 또 꼬리를 끊을 수도 있고, 사람이 다가가면 도마뱀은, 카멜레온 도마뱀은 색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색이 바뀐다고 해서 어, 색, 빛깔 또는 어, 색 이걸 뜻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어른용, 성인용으로는 밑에 글자는 어, 누워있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워있다. 누워있는 여자 위에 남자가 어, 올라탔다. 즉 정상위 어, 자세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 여자하고 남자하고 뭐 정상위의 관계를 가지면 여자나 남자나 얼굴빛이 빨갛게 홍조가 든다고 해서 또 그래서 빛깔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끈을 색, 아, 끈을 숨이 넘어갈 또는 끈을 절이라고 했습니다. 끈을 절. 그 옷 앞에 있는 시사변이 옷을 뜻합니다. 기왕이면 관계를 가지려면은 옷을 다 벗고 해라 이 뜻이죠. 옷을 다 벗고 어, 맨살이 닿게 되면은 그 오르가즘이나 숨이 넘어갈 만큼 어, 기분이 업된다고 하여 숨이 끊어질 정도의 황홀함을 느낀다는 뜻입니다. 옷을 벗고 관계를 가지는 거죠. 그래서 숨이 넘어갈 절이라고 합니다. 어, 될 화자 이거는 어, 사람이 이 칼비자입니다. 사람이 칼을 들고 나무를 깎거나 또는 뭐 어, 흙을 만지거나 하면 그 쓸모없는 나무나 흙, 흙덩이들이 어, 뭔가 사, 어, 생활에 필요한 물건이 되거나 또 뭐 저 전쟁에 필요한 물건이 된다는 뜻이죠. 근데 이게 또 어, 델화, 어, 사람 인변은 서가 있는 사람이란 뜻이고, 옆에 칼비자는 사람이 무릎을 꿇고 앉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펠라치오라고 해서 남성은 서가 있고 여성은 꿇어 앉아서 관계를 가지는 건데, 설명하기가 좀 부끄럽지만은 일단 어, 그런 어, 성행위입니다.
어, 또는 뭐 뒤에서 하는 배면이라는 말도 있고요. 그래서 꽃 화자는 보면은 꽃은 그 나무에, 어, 풀에 또는 나무에 생식 기능을 하는, 음, 부분입니다. 즉 위에, 위에, 위에 거는 풀초변이고 밑에는, 어, 관계를 가진다. 그 꽃 안에는 암술이나 수술이 같이 있거나 또는 암술이나 수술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그걸, 어, 벌이나 나비들이 그 수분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 열매가 생긴다는 뜻이죠. 그래서 꽃, 꽃에서는 꼭 열매가 생긴다. 그것도, 어, 암술 수술의, 어, 수분 교환에 의해서 꽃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풀이 변한다. 뭐로? 열매로 변한답니다. 잎은 한번 피게 되면 그 잎으로 해갖고 낙엽으로 떨어지지만 꽃은 꽃, 어, 꽃망울에서부터 시작해서 꽃이 되었다가 다시 열매가 되는 여러 가지 과정을, 어, 바뀌는 거죠. 그 비슷할 화자, 닮을 사자가 있습니다. 비슷할 사자. 이게 바로 보면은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앞에는 화자고 뒤에는 사람 인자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관계를 가지면은 비슷하거나 닮은 애를 낳는다는 말이죠. 어, 이제 설명을 짧게 해도 이해는 되시죠? 앞에는 화자고 뒤에는 사람 인자입니다. 또 기울경이나 넘어질 경자는 보면은, 어, 그, 그 관계하는 중에, 어, 섹스라고 하겠습니다. 섹스하는 중에 기분이 좋으면은 이 머리 숫자입니다. 머리가 뒤로 젖혀지거나 또는 막 흔들거나, 어, 고개를 이렇게 기울이듯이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느낌을, 어, 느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어린이용이 아니고 성인용이기 때문에 꼭 성인들만 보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